형광펜, 칠판, 프린터 용품 쇼핑 리뷰 영상입니다. 마일드라이너, 리갈패드, 볼펜 사용 후기를 솔직하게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산뜻한 시트러스 그린 색상의 마일드라이너 형광펜 10개 잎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11,800원에 득템할 기회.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필기를 즐겁게 하세요. 4위입니다. 레디앙 유리 칠판 받침대. 깔끔한 디자인과 튼튼한 스텐 펜 트레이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멋진 보드마카와 메탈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잉크젯 프린터 사용자에게 희소식. 넉넉한 3배 용량의 호환 잉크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가성비로 선명하고 풍부한 인쇄 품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필기감 좋은 프린텍 리갈패드 스티키노트가 41% 할인. 50매 대용량의 넉넉한 사이즈로 실용성을 더했어요. 2,650원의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게 써지고 깔끔하게 지워지는 프릭션 볼펜 0.5 세트를 만나보세요. 넉넉한 리필심과 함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7,360원으로.